이 사람아, 평생을 내 얼굴을 보라니까 왜 딴 데를 보고 있어? 난 당신밖에 없어. 당신이 최고지. 내가 볼 땐 최고야.
아휴, 아까 정선이한테 전화 왔시. 이번 추석에 내려온대요.
아니, 아까 뉴스 못 봤어? 그 와이티엔에서 오지 말라고 총리가 그렇게 얘기를 하던데 올 수 있을까?
아, 그래요? 아유, 그럼 오지 말라 그래야 되겠네. 전화할게요, 제가.
아직 안 했어?
아유, 술이나 드시고 <laughs> 영감아.
참네, 이 사람.
아유, 갈때 비도 한 푸대 들고 가시오. 아유,
이거, 아유, 아니 내가 허리가 안 좋아서 요즘.
아유, 사내가 해야지. 그걸 제가 해요?
아, 아유, 참 애매.
빨리 빨리 하나 지고 가시오.
아유, 아이고, 얘 힘든데 이게, 아유,
아유, 그거 하나 사나가 그걸 하나 못 들어서 어떡해요?
아유, 이 사람아, 아유, 같이 가, 이 사람아,
아유, 빨리 와요.
같이 가.
빨리 쟤네들 오고 있잖아.
정면을 봐, 어디야. 코로나 때문에 그런데 이게 빨리 가야지, 이 사람이.
빨리 가.
아유, 오지 말어.
아유, 오지마 오지마. 정선이가 효자요. 어, 잘났어.
그래도 그러면 요번 추석은 우리 둘이 오붓하게 지내는 게.
뭘 늦둥이 보고 싶은겨?
아유.
아유.